도심 한복판에 나타나 일주일째 가게 안을 활보하고 다니는 바로 이 녀석입니다.
움직임이라든지 또 주변의 인기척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해요. 야생성이 아직은 높은 그런 다람쥐인 것 같습니다.
대체 어쩌다가 야생 다람쥐가 도심 한복판에 나타난 건지, 그리고 어디에서 온 건지 살펴보던 그때였습니다.
여기에서 저쪽 산으로도 연결되겠는데, 그렇죠? 충분히 그러면 공간을 타고 이동할 수는 있겠어요.
녀석이 발견된 건물에서 약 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숲. 따뜻한 데다 삼시세끼 맛난 먹이까지 배부르고 등 따뜻하니 녀석으로서 나갈 이유가 없었던 거죠.
저희가 또 한 삼 일간은
경계심이 많고 날렵한 탓에 일주일 넘게 다람쥐를 돌보면서도 녀석의 은신처가 도통 어딘지 모르겠다는 거죠. 작전 대성공입니다.
이쪽으로 갔네요.
한참을 기다리던 그때 녀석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왔어요.
밥을 먹을 생각에 기분 좋게 달려오다가 낯선 물체를 보고는 잠시 멈춰선 녀석.
어, 고.
곧 호기심을 갖고 서서히 다가가는데요. 처음 보는 물건이긴 한데 어찌 그리 다람쥐 마음을 잘 알고 있냐는 듯 종합 선물 세트 마냥 꾸며진 포획틀에 들어갈까 말까 고민을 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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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자, 가자.
드디어
그렇지, 그렇지.
들어갔어요.
새로운 은신처를 향해 힘차게 도움닫기를 합니다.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긴장된 순간. 그러더니 그곳이 그동안 꿈꿔왔던 은신처라며 망설임 없이 뛰어드는군요.
그렇지.
완벽하게 입주를 마친 녀석.
됐다, 지금.
그리고 손수 문을 닫아주는 사장님. 이 기쁨을 어떻게 표현할까요?
잘했다, 잘, 잘 됐다.
우와.
이제 저기서 그냥 키우면 되겠네요.
지난 열흘간 씨씨티비 화면으로만 흐릿하게 녀석의 얼굴을 본 게 전부였는데.
가까이서 본 건 처음이에요. 우와, 예.
네, 완전 처음이에요.